네, 미국이 금리 인하하면서 유동성 장세가 시작이 됐고요. 금리 인하기 유동성 장세는 보통 이제 금융 장세라고 해서 증권주가 주도주로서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증권주 중에서 가장 대장주라고 볼 수 있는 키움증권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키움증권 같은 경우는 상승 이후에 약간 조정이 나왔지만 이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국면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삼 분기 실적 시즌이 이제 시작이 됐잖아요. 그래서 실적이 가장 좋을 것으로 예상되는 부분이 반도체, 증권, 조선인데 주가가 반도체 같은 경우는 급등을 했지만 증권과 조선 같은 경우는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오히려 이럴 때 사둬야, 사둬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키움증권 같은 경우도 그동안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증권사로서 지금 현재 주가는 실적 대비해서 저평가가 되어 있는 국면이고요. 그리고 미래에셋과 마찬가지로 키움증권 같은 경우도 이제 주주 환원에 대해서 굉장히 적극적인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자사주 소각이나 추가적인 배당에 대한 기대감 이런 게 많이 높아져 있는 상태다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최근에 배당소득세 분리과세 또 이제 자사주 소각 이런 정책적인 모멘텀까지 있기 때문에 지금은 증권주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 반도체 같은 경우는 지금 이미 급등을 해서 못 사신 분도 많으시겠지만 증권주나 조선주 같은 경우는 조정 국면이기 때문에 오히려 다음 상승을 기대하고 지금 아직 실적 발표를 하지 않은 증권주에 대해서 매수 관점으로 임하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특히나 이제 키움증권 같은 경우는 이제 대표적인 또 실적 우량주에다가 배당주 여러 가지가 지금 모멘텀이 같이 섞여 있거든요. 다른 증권주 같은 경우는 대부분 기관이 매집을 좀 한 종목인 거에 반해서 키움증권 같은 경우는 이제 외국인이 집중적으로 매수했다는 부분도 좀 특이한 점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업종 대장주기 때문에 추가적인 대장주에 대한 또 프리미엄이 있거든요. 어, 키움증권에 대해서 자세한 얘기를 듣고 싶으시다면 노란톡방에서 서재홍을 검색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방송을 하고 있으니까 월요일날, 수요일날 어, 밤 아홉 시 동행이라는 프로그램, 그리고 목요일날 어, 내 수익을 부탁해 세 시 사십팔 분 프로그램 시청을 해주시면 앞으로도 이제 주식 투자하시는데 충분히 도움이 될 만한 여러 가지 정보를 얻으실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항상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